이 나무 줄기 좀 보세요. 참 신기하죠? 이렇게 아주 보기 드문 나무 줄기 형태예요. 세로로 이렇게 무늬가 나 있어요. 이렇게 정말 예쁜 줄기네요. 흔히 바-, 흔히 볼 수 있는 무늬인가요? 아주 드문데 아주 좋아요. 느낌도 좋고 약간 까슬하긴 한데 느낌이 좀 좋아요. 네, 나무 줄기 잘 보셨어요? 그러면 잎을 봐요. 잎을 보시면 잎이 나 있는, 어, 가지의 가장자리, 약 가장자리는 붉은 빛이 돌고 잎은, 자, 잎 좀 제대로 된 거 볼까요? 어, 잎 모양이, 이게 잎 모양 제대로 됐네. 그죠? 이렇게 생긴 잎, 여기에 그 굴곡이 없으면 계란형이라고 해요. 계란이 끝이 점점 뾰족해지는 계란형 잎이라고 이렇게 말해요. 끝이 점점 뾰족해지는 계란형 잎. 그리고 잎의 가장자리를 보시면 이렇게 잘 보이나요? 네, 계단이 톱니가 불규칙하게 나 있어요. 아, 이 톱니의 특징을 잘 살펴, 잘 기억해 두시면 이 나무를 구별할 수가 있어요. 대단히 불규칙하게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열매 좀 봐요. 열매. 열매. 이, 이 열매를 보시면 이 열매가 그 기관지나 기침 가래에 좋다고 해서 열매를 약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특별한 맛은 없고 익은 걸로 먹어볼까요? 약간 떫어요. 어, 이것도 약간, 네, 떫어요. 뭐 기관지나 기침에 좋다고 하니까 달여 먹기도 하고 차로 내어 먹기도 하고 차, 커피 대신 마시기도 하고. 네. <clears throat> 이 나무의 꽃말은, 이 꽃은 또 어떻게 피냐면, 어, 그 꽃술이 길, 꽃술이 그 좀 길게, 어, 꽃술이 길게 난, 꽃술이 꽃잎보다 더 길게 난 하얀 꽃이 펴요. 아주 작은 꽃이 피는데, 예, 이 꽃이, 이 나무가 무슨 나무냐면, 어, 꽃말이 매혹이라는 꽃말을 가진 팥배나무입니다. 팥배나무. 예, 잎 모양 잘 보세요. 정리할게요.
달걀 모양으로서 끝이 점점 뾰족해지는 달걀 모양의 잎, 그리고 결각, 즉 톱니, 잎 가장자리의 결각은 대단히 불규칙한 모습이고요. 줄기는 이렇게 세로로 줄무늬가 이렇게 나 있어요. 세로로. 그리고 이, 이 꽃, 이 나무의 꽃의 꽃말은 매혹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팥배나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이름이 뭐라고요? 팥배나무. 네, 기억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여기는 영장산 산마루입니다.